이십 대 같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top 칠. 칠 위 견과류, 호두, 아몬드 등. 견과류의 주요 성분은 비타민 E, 오메가삼, 지방산, 아연, 셀레늄 등이며 특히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합니다. 아연과 셀레늄은 피부 트러블 완화 및 여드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육 위 녹차. 녹차의 주성분인 폴리페놀은 항산화 작용을 하여 피부 노화 방지 및 피부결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오 위 당근과 고구마. 당근과 고구마는 베타카로틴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 또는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. 베타카로틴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도우며 주름 및 색소 침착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. 사 위 녹색 잎채소 시금치, 케일 등. 비타민C, 비타민 A, 루테인이 풍부하며 특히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이며 루테인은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삼 위 연어. 연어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아스타잔틴이 풍부합니다. 오메가삼 지방산은 피부를 촉촉하고 탄력있게 유지하며 염증을 줄여 여드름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아스타잔틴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피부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. 이 위 아보카도. 아보카도에는 건강한 불포화지방, 비타민 E, 비타민C, 비오틴이 풍부합니다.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는 피부 보습과 탄력 유지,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비오틴은 피부 건강에 좋을 뿐 아니라 모발, 손톱 건강에도 좋습니다. 일 위 토마토. 토마토에는 리코펜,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한데 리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아주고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. 토마토는 올리브오일과 함께 익혀 먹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높아져 피부에 더욱 좋습니다. 그 밖에 피부 건강을 위한 추가 팁! 충분한 물 섭취는 피부 수분 유지와 노폐물 배출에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설탕이 많은 음식은 피부 노화를 촉진할 수 있으므로 섭취량을 줄여야 합니다.